지금 뭐 한국에 진출되어 있는 상용차 업계가 많지만은 말로만 듣던 직영점이라는 게 서울 쪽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. 툭하면 이런 거는 직영점 가야 된다. 근데 부산에 직영점 생긴다니까 깜짝 놀랐거든요. 타사에서는 없잖아요. 직영점 생기면은 일반 민간업자가 하는 거 틀리거든요. 아무래도 믿음도 더 가고 정보도 빠르고 갖고 있는 구색도 많으니까 자부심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긍지를 가지고 하는 거죠. 여기서 좋은 점이 오일만 갈아 다 이러면 오일만 가는 게 아니고 다 봐주니까. 그때 발견한 게 이제 벨트하고 베어링 쪽하고 컴프하고 이상이 있습니다. 조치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견인할 수도 있다. 약 안 그럼 그때 한꺼번에 다 했죠. 이틀 세워갖고 싹 수리하니까 차가 새 차가 되잖아요. 부장님이 다른 센터에 연락해갖고 택배로 받아가 해주려고. 왜냐면은 차가 우리가 섞으면은 손해가 그래서 오십만씩 나니까 당일날 다 차를 빼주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고 하니까 거의 당일 다 수리가 나왔어요.